네, 안녕하세요. 방구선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메디컬 사탐런 정시 수시를 제가 구분해서 따로 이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설명드리는 내용은 입학 전형 시행계획 기준이에요. 그래서 올해 나오는 수시랑 정시 모집 요강을 반드시 크로스 체크 하셔야 합니다. 어, 미리 보자면 다음과 같아요. 그래서 사탐런이 가능한 곳은 어떤 학교들이 있는지, 그 다음 불가능한 곳은 어디가 있는지, 그 다음에 그 가산점 규모는 어느 정도인지 같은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선 의대 가군입니다. 가군 같은 경우에 쭈루루루루 모집 단위들이 나와 있는데, 여기서 이제 군, 대학, 그 다음에 가운데는 인원이고요. 이런 것들은 교과 전형이라든지 아니면 지역인재 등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활용은 뭐 표준점수 반영인지, 변환 표준점수까지 쓰는지, 백분위만 반영하는지 같은 부분들을 담아두었고요. 그리고 미기확, 미기확이 다 되면 동그라미, 그 다음에 사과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확통은 안 된다, 사탐은 안 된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제가 담아두었고, 맨 오른편은 가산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먼저 다음과 같은 곳들은 아예 사탐런이 불가능한 대학입니다. 제가 분홍색으로 칠해 두었고요. 보시면은 사탐에 X 표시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하나 예외가 있다면 조선대 같은 경우는 탐구를 한 과목만 반영하는 곳입니다. 올해 또 나군에서 가군으로 옮겨왔는데, 이렇게 조선대 같은 경우엔 사 일 과 일 한 다음에 과탐을 반영하면 되기 때문에 그냥 예외로 이렇게 두었고요. 다음과 같은 곳들은 사탐런이 이론상 열려있는 곳입니다. 왜 이론상이냐면은 그래도 최상위권 메디컬이기 때문에 컷 자체가 높게 형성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대학별로 변환표준 점수를 어떻게 보정할지도 관건이고, 성균관대 같은 경우엔 최대 오 퍼센트 가산으로 이런 식으로 미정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가산점 규모가 작년에는 어땠는지를 한번 살펴보죠. 먼저 연세대입니다. 어, 이 표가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저번 지난 시간 편을 한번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연세대 같은 경우에는 기본 변환 표준 점수가 이 왼쪽 부분이고, 그 다음에 거기에 제가 그냥 삼 퍼센트 가산을 해둔 겁니다. 그래서 구분을 해보면 예를 들면 백분위 구십구를 받았을 때 사탐은 육십팔 점 칠팔 점 점수를 받고, 그 다음에 과탐 같은 경우에는 백분위 구십육을 받았을 때에는 이렇게 삼 퍼센트 가산을 받아서 육십팔 점 육구 점 요 정도 내외의 성적을 받죠. 그래서 어, 이 정도 성적이었구나, 작년 기준으로. 만약에 백분위가 백이라면은 요 정도겠죠? 칠십 점 일사. 근데 그래서 어, 이 정도면은 백분위 한 삼, 사, 사, 오 뭐 이 정도 내외로 끊기니까 충분히 만회 가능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건 연대 의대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입결이 비교적 높게 형성된다는 거 꼭 알고 계시고, 그래서 사탐 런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운도 좋아야 합니다. 내가 고르는 과목 사탐 백분위가 구십구, 백 이런 식으로 변별이 잘 되기를 기도해야 해요. 다음으로 가톨릭대. 가톨릭대 같은 경우엔 가산이 이제 올해 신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삼 퍼센트 가산으로 사탐런은 열리게 되는데, 그래서 작년 기준으로 그냥 재구성한 거예요. 육십구 점 삼팔, 그러니까 백분위 구십구 기준으로 과탐 백분위 구십육에서 구십칠 정도 사이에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고, 그래서 보면은 아시겠지만 두 과목 다 사탐일 경우에는 만회해야 하는 점수 차이가 너무 커서 가급적이면 이제 노리더라도 사일, 과일 이렇게 한 과목 섞는 거 정도에서 변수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성균관대. 성균관대는 작년에는 뭐 물보정에다가 오 퍼센트여서 차이가 너무 컸죠. 의대권인데 이렇게 백분위 팔, 구를 만회하려면 말도 안 됩니다. 일반 대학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든 가능하더라도요. 그 다음에 이제 가산 수치가 성균관대는 최대 오 퍼센트 가산이니까 만약에 올해 오 퍼센트 가산이 없다 그러면 이제 사탐런이 아무런 불리함이 크지 않을 텐데, 이렇게 가-, 가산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변수들이 이렇게 가산 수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사탐런은 현실적으로 어려워집니다. 이론상만 가능한 거고요. 그 다음에 고려대입니다. 고려대는 사과탐 분리변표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사탐 기본 변표는 다음과 같고, 이거는 제가 과탐 기본 변표에 삼 퍼센트 가산을 한 거예요. 공간상 그냥 과탐 변표는 따로 넣지 않았습니다. 그랬을 때 육십구 점 공칠이다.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가톨릭대처럼 그냥 가산 신설이에요. 예를 들면은 작년 같은 경우에는 고대는 과탐 두 과목 필수 지정이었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충분히 가능한데 내가 고르는 사탐 백분위가 구십구, 백 나오기를 기도해야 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인하대입니다. 인하대 삼 퍼센트 가산을 이렇게 줬고요. 어, 백분위 구십구 기준으로 따졌을 때에는 이렇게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작년에도 인하대는 사탐런이 열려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 가지 더 큰 이슈는 인하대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가산점을 적용했을 때 각 영역별 환산점수 최고점 초과가 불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기준을 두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탐구 같은 경우에도요. 이제 탐구 두 과목이면 칠십 더하기 칠십, 백사십입니다. 그냥 단순히 생각했을 때 백사십인데 이렇게 과탐 어떤 건 가산을 받고 어떤 건 안 받겠죠. 근데 만약에 내가 백분위가 구십구랑 백이다 이러면 두 개 더했을 때 백사십이 이미 초과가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과탐 등급 높은 친구들이 이렇게 백분위 높은 친구들이 손해를 보고 들어가는 부분까지 있었기 때문에 사탐런은 충분했다. 그리고 올해도 이런 식의 점수 계산 방식을 택할지는 모르겠으나 아무튼 하게 될수록 이제 사탐런은 충분한 거죠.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경북대도 이제 사탐런이 열렸죠. 경북대는 오 퍼센트 가산입니다. 비교적 센 수준이고요. 가산점을 먹였을 때는 이렇게 구십구, 구삼, 구사 요 정도 수준과 맞닿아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 아래도 적어두었지만 오 퍼센트의 가산은 사실상 크기 때문에 뭐 지역인재라든지 아니면 약대면 몰라도 의대는 사실상 이 정도의 차이면 너무 크다. 그 다음에 동아대입니다. 동아대는 표준점수, 그러니까 변환 표준점수 같은 것들을 활용하지 않고 그냥 깡 표준점수를 활용하는 대학입니다. 그래서 그냥 작년 탐구 표준점수들을 그냥 이렇게 쭈루루루 나열했고, 더 아래까지 당연히 있지만 그냥 칠십칠부터 나열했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은 오 퍼센트 가산을 그냥 계산해서 담아둔 거고요. 그랬을 때 예를 들면 어? 내가 뭐 표준점수 칠십육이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칠이칠삼 이 정도로, 사실 퍼센티지는 엄청 큰 편이 엄청 큰 편인데 만약에 작년 생윤처럼, 작년 생윤은 표점이 칠십칠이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수준이었고 만점자 한 육십 몇 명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그런 식으로의 변수가 나올 수 있는 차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고, 그렇지 않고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오 퍼센트니까 상위권들 기준으로는 그냥 표준 점수 삼, 사 점 정도의 차이가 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나군입니다. 대학들이 정말 많죠? 그래서 이것도 살펴보면 첫 번째, 다음 모집 단위들은 아예 사탐런이 불가능한 곳입니다. 과탐 두 과목 필수 지정이라 넘볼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이제 가능한 곳들은 이론상 한양, 경희, 중앙, 아주, 부산, 이화 이렇게 있습니다. 한양대가 이제 가에서 나군으로 넘어왔고요. 가산점은 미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부분들까지도 한번 살펴보면은, 먼저 한양대, 작년 같은 경우에는 삼 퍼센트만 가산을 줬어요. 그래서 뭐 영향만 따지고 보면 백분위 한 구십오에서 구십구 이 정도, 이제 한 사, 오 정도의 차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올해 가산점이 몇 퍼센트로 정해질지 모르는 이런 상황에서 어, 나는 한양대를 노리고 사탐런을 해야지 같은 부분들은 사실상 말이 되지 않죠. 그리고 경희대입니다. 경희대는 퍼센트 가산이 아니고 아예 생으로 플러스 사 점을 줍니다. 이 변환 표준 점수의 사 점을 과목당 가산을 준다고 알고 계시면 되는데 차이가 꽤 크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근데 그래도 아까 메이저 의대권에 비하면은 입결이 조금 더 내려가기 때문에 대신에 이제 고르는 사탐 백분위가 구십구, 구십팔은 무조건 나오기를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이제 구십팔부터는 만회하는 점수가 너무 커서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어려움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중앙대입니다. 중앙대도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그냥 오 퍼센트 가산입니다. 그래서 차이가 되게 크죠. 그래서 제가 여기 흐릿해서 안 보이시겠지만 이론상으로 넣어둔 게 현실적으로 이게 일반 대학도 아니고 의대이기 때문에 이 가산 수치를 뛰어넘는 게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아주대입니다. 아주대도 분리변표를 사용했는데 올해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사탐, 그 다음에 이건 과탐의 삼 퍼센트 가산을 준 거고요. 이제 인하대와 마찬가지로 이 정도 삼 퍼센트 가산은 저는 충분히 만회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한 과목 정도는요. 그래서 내가 고르는 과목 백분위 구십구, 백이 나오기를 꼭 기도해야 하는 그런 대학 정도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부산대, 이화여대 같은 경우에는 부산대는 사실상 두 과목 선택 시 가산이기 때문에 뭐 이거는 좀 너무 빡빡하다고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이화여대 사십오 명, 여덟 명 요거는 인문입니다. 인문. 근데 이제 가산은 과탐, 그러니까 자연계열이 사십오 명한테만 주는데 이게 육 퍼센트 가산이에요. 그래서 가산 수치가 꽤나 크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따로 계산해서 넣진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다군입니다. 다군. 이렇게 다음과 같은 학교들이 있는데 이렇게 붉은색으로 칠한 곳들은 과탐 필수 지정이어서 뭐 단대, 천안, 계명, 동국, 경주, 대가대, 고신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순천향대, 가톨릭 관동대는 되는데 <laughs> 이제 이것도 이론상입니다. 과탐 십 퍼센트 백분위 가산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백분위가 구십이면은 구십구로 쳐주는 이런 정도의 차이인데 말도 안 되죠. 그 다음에 가톨릭 관동대는 가중치 이제 둘 중에 하나 택입니다. 그러니까 과탐 두 개 응시한 친구들은 오 퍼센트 가산을 주고 화투나 생투 응시한 사람들한테는 칠 퍼센트 가산 이런 식으로 주게 돼서 가산이 조금 빡빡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먼저 의대만 정리를 한번 해보면 사탐 의대 당연히 가능합니다. 이론상 가능한 곳들이 있는데 변환표준 점수 대학별로 어떻게 발표할지, 그 다음에 가산이 미정인 그런 곳들도 있고, 그 다음에 내가 고른 사탐의 변별력이 잘 나오기까지도 바래야 해요. 그래서 난 오직 의대만을 바라보고 사탐 두 과목을 고르겠다 하면은 절대 저는 무조건 추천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대신에 내가 만약에 어 저는 일반 대학 공대라든지 그냥 한의대까지는 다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라인들을 메인으로 노리다가 운 좋게 이제 아까 생윤처럼 내가 고른 사탐 과목 표점이 막 칠십칠 이런 식으로 독보적으로 일 등을 한다든지, 아니면 어 나머지 국수영도 거의 만점에 가까운데 백분위도 탐구가 구십구, 백 이 정도가 나왔다 할 경우라면은 저는 한 과목 정도는 열어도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치대입니다. 치대는 이렇게 가나다군 한 번에 보여드릴게요. 다음과 같은 빨간색으로 칠한 곳들은 아예 사탐런이 불가능한 곳들입니다. 전남대, 전북대, 서울대, 단국대, 원광대, 강릉원주대 이렇게 마찬가지이고, 조선대는 아까 의대 마찬가지, 이따가 약대도 마찬가지인데 사탐 하나 과탐 하나 가능합니다. 탐구 한 과목만 반영하는 곳이니까요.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다음 라인들도 이론상 가능한 곳들이고, 이제 겹치는 곳들이 많죠. 연세대도 그렇고 경희대도 그렇고 뭐 경북대 다 마찬가지니까 아까 의대 부분 변환표준 점수 가산 수치가 어느 정도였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고, 당연히 일반적으로 의대보다 치대 입결이 낮기 때문에 아까보다는 조금 더 열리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기는 합니다. 근데 여전히 이 가산 수치는 센 편이기는 합니다. 대신 뭐 이것도 어이가 없긴 한데 연대 치대는 의대에 비해 확실히 더 열리게 되겠죠. 네. 그래서 사탐 치대 여전히 가능한데 치대 온리면은 비추한다. 네. 치대만을 바라보실 경우엔 비추하고, 이거 아까 의대 때랑 설명이 똑같습니다. 일반 대학에서 한의대까지를 메인으로 노리다가 어 점수가 꽤 잘 나왔네, 한번 지원해볼까 하는 생각이면은 하나 정도는 <laughs> 섞으셔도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모집 인원이 딱 정해져 봐야 알겠지만 이렇게 원광대 인문 같은 경우엔 여긴 아예 사탐만 돼요. 그러니까 사일 과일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진짜 나는 치대만을 바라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사탐 두 개 하고 이 원광대 인문을 바라보는 것도 방법이 될 수는 있겠죠. 네. 네, 다음으로 한의대입니다. 한의대 같은 경우에는 먼저 가군 먼저 살펴볼게요. 부산대 되지 않습니다. 이 부산대가 조금 이상해요. 왜 부산대가 조금 이상하냐면, 부산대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자연 원, 투는 과탐 두 과목을 응시하여야 함 에서 이제 원, 투 안에 한의대가 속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사과탐 지정되어 있지 않은 곳에 약대, 의대, 치대 이렇게 있거든요. 아무튼 부산대 과탐은 그렇고 한의대는 그렇고, 다음 이제 가천, 대전, 동신 요렇게가 있습니다. 여기들은 사탐론 가능한 곳이고, 가천은 먼저 아무런 유불리가 없어요. 동신대도 내가 미기만 응시한다면 아무런 유불리 없고, 여긴 심지어 탐구 한 과목입니다. 한 과목 반영이고, 그 다음에 올해도 역시 한국사는 중요하고요. 대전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미기 삼 점, 과탐 일 점 오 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그냥 총점의 가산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어, 네, 과탐을 내가 한 과목 골랐다 그러면 그냥 전체 총점의 일 점 오 점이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그냥 백분위 반영 비율을 따졌을 때 탐구 백분위 일 올라가면 총점은 일 점 이오 점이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의 점수는 뭐 탐구 백분위라든지 국수로 조금은 더 만회할 수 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조차도 뭐 충분히 만회 가능한 영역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나군입니다. 나군 같은 경우 조금 복잡하죠. 이제 어딘 X 동그라미 한번 멈춰두고 보셔도 되겠고, 먼저 다음과 같은 원광대 자연, 대구한 자연은 불가능한 곳이에요. 불가능한 곳이라고 말씀드렸고, 이거는 뭐 오타네요. 자, 그리고 다음과 같은 곳들은 다 열려 있습니다. 이렇게 짝대기 표시되어 있는 데는 그냥 아무런 가산 없는 그런 곳들이고요. 그 다음에 경희대 자연 같은 경우에는 변표 사 점 가산 이렇게 붙어 있는데 굳이 여기를 쓸 이유는 없겠죠. 그 다음에 인문은 작년에 사탐 사 점 가산이 있었는데 그거 폐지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도 이제 사일, 과일 이런 식으로 섞여 있는 사람들도 되게 많은 관심을 가질 것 같아요. 이런 원광대 인문이라든지 대구한의대 인문 같은 경우에는 아예 생으로 사탐 두 과목만 된다는 부분 알고 계시고, 나머지는 뭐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굳이 그러면 내가 사탐 두 개인 분들은 세명대 한의대를 쓸 이유는 없겠죠. 네, 그렇게 알고 계시고, 마지막으로 다군입니다. 다군 같은 경우에는 네, 여기는 사탐런 불가능한 그런 곳들이고, 상지대 B, 그 다음 동국대 경주 공통 부분들은 아무런 가산점 없고 유불리가 없습니다. 사탐런 가능한 그런 곳이고요. 그래서 아까 제가 의치 설명할 때에도 만약에 한의대까지 열어두고 사탐런을 할 거다 하시면은 한 과목 정도는 추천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의대는 원래 그냥 사탐한테 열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그냥 작년 입시 때에도 사탐 두 과목 고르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셨었죠. 자, 다음으로는 약대입니다. 약대 같은 경우에도 빡빡하죠. 그래서 가군부터 먼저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 모집 단위들은 아예 사탐런 불가능한 곳들입니다. 과탐 필수 지정이고, 조선대는 예외라고 말씀드렸어요. 한 과목만 반영이니까. 그 다음에 나머지 곳들은 이렇게 가능합니다. 이론상 가능해요. 이론상 가능한데 요즘 약간 이 인서략 선호도 자체, 입결 자체가 너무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사탐을 섞게 됐을 때 다음과 같은, 왜냐면 입결 차이가 꽤 많이 나거든요. 이 인서울 약대랑 지방 약대랑. 그래서 이 카드들이 너무 많이 날아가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아깝다고 생각하긴 합니다. 자, 했을 때 가산점 한번 살펴보면 아까 연세대 삼 퍼센트라고 말씀드렸고, 중앙대 오 퍼센트 셌고, 그 다음에 성대는 미정. 그래서 뭐 만약에 성대가 가산 수치를 삼 미만으로 이런 식으로 잡아버리면 당연히 사탐런한 사람들이 뭐 나쁘지 않은 결과를 거둘 수도 있겠지만, 채점 결과가 나와봐야 아는 부분이라 벌써부터 그거를 판단해서 예측하고 들어가는 용기가 쉽게 나진 않으실 겁니다. 그 다음에 경북대 같은 경우에 오 퍼센트 가산, 작년 기준으로 그냥 설명을 드리면 다음과 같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한번 보시고, 네, 다음으로 가톨릭대 같은 경우에도 삼 퍼센트 가산, 작년 기준으로 그냥 생각해보면 이 정도 음, 충분히 만회 가능한 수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렇고 그 다음에 이번엔 나군입니다. 나군. 나군 같은 경우에도 다음 학교들은 그냥 불가능한 곳들, 약대는 사실 가나군의 모집 단위들이 진짜 많은데 이제 사탐런이 불가능한 곳들이 사실 너무 많죠. 두 과목 필수 지정이고, 그래도 이제 어, 이 나군 같은 경우에는 아까 뭐 성대라든지 중앙약, 뭐 연약 이런 곳에 비하면 조금 더 이제 입결이 아래인 그런 대학들이 있겠죠. 그 다음에 서울대랑 원서조합 고민하는 그런 경우들도 있다 보니까 가군보다는 조금 더 기회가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하나씩 보면 경희대는 사 점, 근데 어, 두 개까지는 어렵고 그냥 하나 정도는 혹시 그래도 극복 가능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동국대 삼 퍼센트입니다. 충분히 만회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 다음에 숙명여대 오 퍼센트. 아, 이것도 그냥 신설이기 때문에 작년 버전으로 재구성했는데 이제 한 과목 정도 충분히 만회할 수 있다라고 보고, 아주대 충분히 만회할 수 있다. 그리고 에리카, 에리카 같은 경우에도 삼 퍼센트면 작년 기준으로 이랬습니다. 백분위 구십구, 일 대 육십구 점 공팔 점을 받고 이 정도 사이에 위치해 있죠. 그래서 대학별로 변환표준 점수를 무난하게만 내준다면은 이제 큰 문제 없이 그래도 한 과목 정도는 충분히 만회할 수 있는 수치라고, 약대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의치 라인이면 현실적으로 좀 어렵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다군은 그냥 하나도 되지 않습니다. 전부 다 그냥 불가능하고요. 어, 그래서 약대 파트 결론 다음과 같습니다. 사탐 두 과목으로 약대를 노리시는 건 저는 비추입니다. 음, 저는 비추고, 대신에 이제 어, 가군에 뭐 연고대를 섞고 저는 나군에 서울대 안 쓰고 약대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그러면 하나쯤은 괜찮고, 그 다음에 약대 목표면 하지만 가급적이면 지방약대들 입결이 더 무너지고 꼬리도 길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과탐 두 과목을 고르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번엔 수의대예요. 수의대 같은 경우에는 붉은색으로 칠한 이곳들은 전부 다 과탐 필수 지정 모집단이어서 그냥 사탐론 불가능하고, 그럼 두 개 남죠. 건대랑 경북대인데 경북대는 뭐 그래도 과탐 오 퍼센트라 좀 센 편이고, 건국대는 사실 기회의 땅이죠. 여기는 아무런 유불리 없이 올해에도 사탐러들이 같이 바글바글 거렸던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사실 수의대만 바라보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사실 과탐 불가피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총정리를 한번 해보면 우선 보셔서 알겠지만 과목별로 유불리 같은 게 너무 변수들이 많습니다. 뭐 원과목을 해, 투과목을 해, 그 안에서 과목 선택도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그 다음에 대학별로 발표하는 변환표준 점수, 분리할지 통합할지 보정을 불보정을 할지 물보정을 할지 이런 부분들도 너무 차이가 커집니다. 그래서 오직 의대 치대만 노리겠다, 그럼 저는 사탐 하나도 안 섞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의대까지 열려 있습니다. 저는 거기를 메인으로 잡다가 운도 따라주고 그 다음에 성적도 잘 나온다면 저는 뭐 의치 한번 지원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한테는 부담 줄일 겸 하나하나 정도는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 다음으로 이제 약대, 어, 뭐 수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약대 수의대 only 거기만 바라보겠다 그러면 사탐론 절대 비추고, 왜냐면 지방약들 꼬리가 좀 더 길고 입결이 내려가는 그런 현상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대까지 열어두고 약대 보겠다면 전 원 플러스 원 괜찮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니 근데 그거는 다 뭐 가정이고 나는 사탐 두 과목으로 무조건 의치약 메디컬 노린다. 한의대 뭐 일반대 수의대도 뭐 별로 관심도 없다. 어, 불가능하진 않죠. 당연히 가능합니다. 가능할 건데 기도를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고른 사탐이 blank 나지 않고 백분위 구십구, 백 변별이 잘 돼서 변표 대학이라든지 백분위 반영 대학을 노릴 수 있거나, 혹은 작년처럼 생윤 막 표준 점수가 칠십칠 우주를 막 뚫고 날아가서 다른 곳들보다 막 진짜 거의 한 십 점 가까이 차이 난다. 그래서 이제 깡표점 대학 원서를 쓸 수 있기를 기도하시거나, 그 다음에 대학에서 끝나고 <laughs> 발표하거나 가산할 때 성균관대도 미정이었잖아요. 영에서 오 퍼센트. 그 다음 한양대도 아직 발표 안 했죠. 채점 결과를 보고 내는데 걔네가 그냥 가산 다 거의 안 주기를 기도하셔야 합니다. 네. 이런 게 다 맞물려지고 내가 성적까지 잘 받으면 사탐 두 과목으로도 가실 수 있겠죠. 네. 말리지 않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정시 수시를 같이 하려다가 제 시청자분들이 보통은 그냥 정시만 쓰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그냥 따로 구분을 지어서 올릴 예정이고요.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입학전형 시행계획 기준이기 때문에 수시, 정시 올라오는 모집 요강은 반드시 체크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야 사고를 방지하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다시 체크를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정리하면서 뭐 약간의 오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잘못된 것들이 있으면 바로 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